하나님이 예비하신 배우자는 단 한 명인가요? <laughs> 어쩌면 좋아. 아니면 여럿 중에 한 명을 만나게 되나요?
예수님을 몰랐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찾았습니다. 열심히 찾았는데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렸고, 안 목사님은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하나님이 언제가 때가 되면은 그냥 뭐 주실 것이다 이런 믿음으로 있다가 덜컥 보자말자 석 달 만에 결혼해버리고 그랬는데, 그래도 제가 주례 부탁을 하나 받았는데 그분들이 어떻게 만났냐 그랬더니 아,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배우자라는 느낌이 왔다는 거예요. 근데 그게 같이 와야 중요한데 다행히 둘이 같이 <laughs> 왔다는 거예요. 그러면 된 거죠. 음. 근데 이제 저는 늘상 얘기할 때 이 얘기를 더 많이 합니다. 오늘 보니까 나중에 바울이 하나님과 함께 살아라고 했듯이 하나님과 함께여서 부모로부터도 독립하고 내가 가정을 가질 만한 준비가 되는 것이 중요하지, 내 준비는 하나도 안 되고 자꾸 좋은 사람, 좋은 배우자를 만나게 해달라는 건 좀 조금 어리석은 기도고 섣부른 기도라고 생각이 돼요.